제가 지금 건국전쟁 보려고 가고 있는데요. 아이고, 오셨어요, 먼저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예. 이거 저 사모님이시네요.
네.
이게 구로 갑에 출마하시는 허준석 앵커님하고 오늘 건국전쟁을 보러 왔는데요. 소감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
네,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건설했다는 것, 그다음에 교육 입국을 했다는 것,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조차도 감탄한 토지개혁을 했다는 것, 이승만 대통령의 이 세 가지의 큰 업적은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공과를 정확하게 평가해야 정확한 역사 평가가 나오는 거고요. 역사를 정확히 평가해야만 오늘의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구로의 태영 호준석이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현장이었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늘 예, 이 김덕용 감독님께서 정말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공은 다 덮어두고 가만 부풀려서 우리 현대사를 왜곡한 그런 이제 종북 좌파들의 역사 전쟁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훌륭한 다큐멘터리 영화 건국 전쟁을 만들어 주셨는데요. 오늘 이제 이 영화를 보면서 정말 이승만 대통령이 정말 위대하신 분이었구나. 실제 이승만 대통령께서 심어주신 자유와 민주주의, 시장경제, 이 가치가 없었더라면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없었다.
맞습니다.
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.
맞습니다.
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은 스위스나 프랑스보다도 더 먼저 우리 여성들에게 투표권을 이런 주시고, 그 다음에 주한미군 철수를 반대해서 반공포로 석방이라는 그런 카드로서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이끌어서 오늘 우리 튼튼한 이런 안보, 이런 기틀을 이제 마련하셨는데요.
그렇습니다.
정말 오늘 이 건국전쟁 이 영화를 보면서 22대 총선이 지금 눈앞에 다가왔는데, 이승만 대통령께서 하셨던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, 예, 이런 표현도 하셨는데, 이런 걸 그래서 22대 총선에서 저와 우리 허준석 후보가 꼭 구로 갑과 을에서 승리해서 다시 이 구로 갑과 을의 보수의 깃발을 뽑고 이승만 건국 대통령께서 세워주신 자유와 민주주의, 시장경제 가치를 끝까지 지켜나가겠습니다.
화이팅!
파이팅!